안녕하세요. 다내꼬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아침 운동을 하고 왔고요. 4.78km 6608보를 걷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감기가 걸렸는데 어제부터 상태가 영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애기랑 같이 병원에 갈 생각이고요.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길게 얘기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자, 이제 저번 주 근황, 이번 주 근황도 얘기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면 제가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났을 때에는 영상을 찍어서 첨부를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바꿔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영상 하나를 찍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뜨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자꾸 옆으로 돌아가네요. 이상하게. 김뜨개님의 브이넥 스웨터입니다. 요거를 이제 평단뜨기 해서 소매를 땄고요. 이제 제가 가장 사랑하는 무언 메리어스가 남았습니다. 쭉쭉 뜨면 돼요. 요게 지금 10cm에 32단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넉넉하게 130단을 뜨면 수축하는 것까지 계산해서 130에서 140 정도로 뜨면 이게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첨부했던 거가 아니고 전에 <laughs> 며칠 전에 찍어뒀던 것부터 보시고 다시 이어서 한 가지만 더 추가로 얘기를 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9일 수요일 오전입니다. 오늘도 저는 걷기를 하고 왔고요. 반쯤 걷다가 딸이 어제 감기가 심하게 들려가지고 병원을 갔거든요. 근데 오늘 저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이 좀 아파서 걷기 하다가 병원에 갔다가 갑자기 어제부터 또 앵두가 먹고 싶어가지고 지역카페에다가 글을 썼어요. 이야기가 중구난방한 거는 지금 제가 걷고서 바로 앉았기 때문에 더워가지고 정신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어제 딸이 감기가 걸려서 저도 감기가 걸렸고요. 며칠 전부터 앵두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앵두는 뻥튀기 앵두도 있고요. 그리고 과일 앵두도 있잖아요. 몇 년 전부터 앵두가 먹고 싶긴 한데 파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고 검색을 하면 체리만 나오고 체리가 나오거나 혹은 앵두 나무만 파는 그런 게 나와서 과일 앵두는 안 파나 싶어가지고 지역카페에 어제 글을 썼어요. 혹시 앵두를 먹고 싶어서 그런데 검색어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했더니 저희 동네 농협 하나로마트에 앵두 파는 거를 내가 오늘 봤다 라는 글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러면 내일까지는 적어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병원 진료 끝나고 길 건너서 조금만 가면은 하나로마트거든요. 처음 가봤어요. 하나로마트. 이 동네 살면서 처음 가봤어요. 딱 갔는데 앵두가 있네? 앵두가 있네. 가격도 5,000원이에요. 거꾸로 들었구나. <laughs> 가격도 5,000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려다가 앵두 두 개를 사왔습니다. <laughs> 세상에 앵두가 있어, 앵두가. 그래서 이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간식처럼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아침 걷기를 했는데 걷다가 병원 가고 걷다가 집에 온 터라 정확히 몇 킬로를 걸었는지는 몰라요. 4킬로는 확실히 넘는데 4.5인지 5킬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걸음수는 6,487, 6,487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점심을 맛있게 먹을 예정이고요. 걷기를 하고 오면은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걷기 운동을 지금 몇 달째 하고 있는데 확실히 좋은 건 겨울에는 땀이 별로 안 나니까 내가 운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잘 몸에서 못 느껴요. 근데 다리는 아파요. 조금 자기 전에 다리는 아픈데 여름이 되니까 이제 땀도 많이 흘리고 다리도 아프고 이러니까 아, 내가 운동한 보람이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는 하루고요. 확실히 입맛이 좋아져서 많이 먹습니다. 한 끼에 밥 두 그릇씩 먹고요. 라면도 두 그릇씩 먹고요. <laughs> 그런 식으로 입맛이 좋아지고, 근데 밥을 많이 먹으니까 간식은 좀 건강한 거, 과일이나 견과류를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쩌다가 한번 진짜 건강한 과일 말고 간식, 과자 이런 것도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정도는 먹습니다. 근데 몸무게는 안 빠져요. 이상하게. <laughs> 발컵이 되고 있어요, 더. 아야. 하여튼 입맛이 좋아지고, 두 번째는 확실히 느끼는 건데 지금 이 환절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감기가 자주 걸리는데 그렇게 감기가 자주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건강해지는 것 같은, 제 스스로가 건강해지는 것 같이 느끼고, 그리고 세 번째, 잠을 겁나 잘 잡니다. 누우면 기절해요. 누우면 <laughs> 기절한 다음에 아침에 눈 딱 뜨면 거의 6시에서 6시 반 사이에 눈을 뜹니다. 참고로 저는 늦게 자야 12시, 11시, 12시. 그리고 평소에 자는 거는 11시에서 11시 반에서 자서, 회사 다닐 때 버릇이 6시에 일어나는 버릇이 들어서 그런지 지금도 6시에서 6시 반 사이면 깨고요. 최근에 늦잠 딱 한 번 잔 적이 있는데 그게 8시예요. 딱 한 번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주말에도 아기가 쉬를 했어요. 이제 밤기저귀를 6살이고 밤기저귀를 끊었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가 실수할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도 엄마 나 쉬했어 하고 눈을 딱 떴는데 그게 5시 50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럼 너는 옷 갈아입고 아빠 방 가서 자 이래놓고 저는 <sighs> 아침부터 빨래통에서 수건 꺼내가지고 닦았어요. 매트를 닦았는데 갖다 놓고 생각해보니까 매트 밑, 저희는 방바닥에서 매트 깔고 자거든요. 매트를 살짝 들어보면 여기도 오줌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들었는데 바닥이 더 흥건하네? 그래서 다시 빨래통에 가서 수건 다시 꺼내와가지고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그리고 아침에 이제 8시쯤에 매트 커버 다 열어가지고 빨래통에 넣고 지금 빨래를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침부터 힘드네요. 수요일 아침부터 힘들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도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영상 찍어서 편집해서 월요일날 올릴게요. 오늘은 아무래도 이 거치대도 주인의 말을 안 듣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도 제 맘에 드는 각도가 안 나와요. 자, 영상에 이어서 그 일로부터 한 이틀 정도 뒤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알리에서 중금속 제품이 나왔다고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뉴스에 나온 거랑 똑같은 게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들어갔어요. 관세청 누리집 거기 들어가서 보면은 된다고 해서 파일을 다운받고 한컴이 필요하다 그래서 다운을 받았는데 결제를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 결제하기 싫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그냥 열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싶어가지고 그 엑셀이랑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는 것도 다운받아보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못 봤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해서 이미지 파일을 봤는데 이미지에 첨부되어 있는 거는 뉴스에서 나온 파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랑한테 카톡으로 혹시 한컴 오피스 있느냐 회사에 했더니 있다고. 그러면 나 이거 하나만 열어봐 달라. 중금속 검출된 게 나왔는데 우리 집에 있는 게 몇 개 있는 것 같다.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그런다. 그랬더니 알았어 이러더니 이틀을 그냥 일하느라 까먹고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또 얘기를 했어요. 그때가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신랑이 사진을 쫙 찍어서 보내줬는데 가지고 있던 연필 두 종류 죄다 버렸습니다. 산리오 연필 세트가 두 세트가 있었어요. 애기들 어린이집에서 생일 파티 할 때 이제 학교로 가잖아요. 8살 되면 학교로 가니까 제 생각에는 학용품을 그래도 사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연필, 지우개 뭐 이런 거를 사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산리오 세트 두 세트랑 피카츄 12피스 3개? 4개? 4개, 5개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집에 두 세트, 산리오 두 세트랑 피카츄 연필 12피스 두 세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무지개색 연필 그것도 한 타스 12피스 중에 두 개를 썼으니까 10개 정도가 있었겠죠? 그거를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진짜. 좀 전처럼 한숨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거 사는데 얼마가 들었고 이거를 배송받는데 며칠이 걸렸는데 여기서 중금속이 나와? 내가 애기들 선물 주려고 이거를 샀는데 여기서 중금속이 나와? 화가 나다가 에휴, 그래도 내가 잘못 산, 내가 잘못이지 이런 거 확인도 안 하고 내가 잘못 산 내 잘못이지 이런 생각도 들다가 또 갑자기 화가 나다가 에휴 아이씨 에휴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싸그리 다 버렸어요. 그냥 어차피 가지고 있으면 딸내미가 엄마 나 저거 하나만 줘 하나만 줘 이럴 것 같아서 그럴 바에는 그냥 안 보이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싹 다 버렸습니다. 싹 다 버렸는데 기분이 썩 좋지를 않아요. 그 가격으로 환산해 보면 거의 3만원? 3만원 정도 들었을 거예요. 그거를 환불도 못 받고, 그러니까 뭐 물어보려고 들어갔더니 어머나 이러면서 뭐 해당 제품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물어볼 수도 없고 참 발빠르게 그냥 페이지를 없애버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나 너무 기분이 나쁘다라는 생각에 그냥 돈 버렸다, 그냥 내가 어디다가 기부했다고 생각을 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계속 그게 머릿속에 맴도는 거예요. 잊어버려야 되는데 아까우니까 <laughs> 머릿속에 계속 맴돌아요. 그 연필 세트는 다 버리고 다이소 가서 다시 연필 세트를 샀어요. 12피스 3묶음짜리 4개 샀어요. 4개 사서 어린이집 친구들한테, 이제 생일 맞은 친구들한테 주려고 샀는데 연필이 너무 여자애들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laughs> 남자애 거를 사고 싶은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일단 주려고 샀습니다. 하여튼 그 생각이 너무 기분이 나빠서 몸이 지금 몸살기도 있고 하여튼 너무 힘들어요. 감기 때문에 너무 힘든데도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등원을 하고 산책을 하고 <laughs> 그러고 왔습니다. 산책을 그러니까 걷기 운동 겸 산책을 지금 한 4달? 4달? 3달, 4달째 평일에는 계속 하다 보니까 몸이 너는 평일이잖아. 너는 걸어야 돼. 너는 걷는 날이야. 이게 입력이 됐나 봐요. 나 오늘은 그냥 애기만 등원시키고 집에 와야지 이랬는데 정신 딱 차리고 보니까 공원을 걷고 있네. 아, 그러면 요거 한 바퀴 돌고 집에 가야지 하고 정신 딱 차니까 이마트예요. 공원 지나서 이마트 이렇게 가거든요. 이마트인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서 턴할까? 아, 그래도 반은 왔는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그냥 반 왔으면 그냥 돌자. 어차피 2시 반에 또 나가야 돼요. 애기 데리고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2시 반 전까지 그냥 쉬자. 영상도 좀 짧게 찍고 좀 쉬자 라는 생각에 한 바퀴 후딱 돌고 왔더니 6600보, 5km는 못 걸었어요. 힘이 들어가지고 천천히 걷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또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대략 한 12,000보, 13,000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 힘이 없어서 <laughs> 마지막 멘트는 못하겠고 준비했던 것 중에서 제가 여름이잖아요. 제가 가위 눌렸던 거 귀신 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힘들어가지고 <laughs> 감기 기운 좀 많이 없어지고 다음 주에 좀 건강하게 오면 그때 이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감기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어제부터 심해진 거예요. 감기 조심하세요.